안녕하세요. 허스키 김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 오후 다섯 시 이십이, 사십이 분입니다. 아, 지금 감기 몸살로 지금 고생하고 있어서 아, 몸이 아팠다 나왔다 이러네. 아, 계속. 그래서 약간 잠을 좀 잤더니 예, 동영상이 약간 늦었습니다. 음, 오늘 뭐, 예, 매도한 건 없습니다. 매수만 했습니다. 대덕전자 일 호가 눈에 띄어가지고, 예, 저 일봉 차트 지금 대덕전자가 전고점을 돌파하고 지금, 예, 지금 최고점 뚫은 상태라 대덕전자 보고 대덕전자 일 호를 매수했거든요. 대덕전자 일 호도 뭐 백이십일 선 근처고 주봉 차트에서도 뭐 깨지긴 했는데 뭐 여기만 지지해 준다면 뭐, 뭐 만 사천 원만 지지해 준다면 뭐, 예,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래서, 어, 아, 이게, 이게 매수가 문제가 아니라 자꾸 욕심이 생겨가지고 삼십만 원씩 들어가야 될 걸 백만 원씩 들어가 버리니까 그게 조금, 예, 조금 짜증나네요. 예. 그래서 대덕전자 우선주, 예, 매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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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이렇게 세 번 매수해서 예, 삼백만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휴온스글로벌은 여전히 그냥 기다리고 있고요. 예, 뭐 특별한 움직임이 없으니까 기다리는 게 일입니다. 기다리는 게. 예. 어, 내일쯤 한번 슈팅이 나올 만한데 자리가 모르죠. 뭐 봐야지 하는 거고. 예, 뭐, 특, 뭐 대덕전자 일 호만 예, 매수했습니다. 뭐 여차하면 그냥 예, 손절매할 예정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허스키 김이었습니다.